타이베이시에 있는 한 편의점. 직원들이 상품을 진열하고 손님을 맞느라 분주한데요. 일반 편의점과는 조금 다른 점이 있다고 합니다. 이곳에서 일하는 직원 열 명 가운데 여덟 명이 장애인이라는 점입니다. 지적 장애를 가진 우슈오엔 씨도 삼 년째 일하고 있습니다.
呃，我觉得蛮喜欢的。呃，就是比如说在结账啊、补排货啊、拉牌面那些，我都很喜欢做那些工作。这样，未来呃应该也会在这里做，对。
일할 능력이 있는 장애인들에게 일자리를 주는 이른바 장애인 보호 기업입니다. 타이베이시에는 이 편의점처럼 장애인 보호 기업으로 지정된 업체가 마흔두 곳에 이르는데요. 단순 제조업이 아니라 편의점과 식당, 주유소 등 서비스업이 대부분입니다. 장애인들이 밖으로 나와 지역 주민과 더불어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죠.
我们现在这边小朋友啊，他们每一个人的工作能力都非常的好。也当有客人，呃，有特别需求的时候，他们都会马上去帮客人做引导。
타이완 정부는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장애인에게 일자리를 주는 장애인 보호 기업 정책을 시행해 왔는데요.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장애인 보호 기업은 건물 임대료와 관리자 인건비 등 연간 우리 돈으로 약 구천만 원을 정부로부터 지원받습니다. 보호기업에서 벌어들인 수익은 모두 장애인들에게 돌아간다고 합니다.
我们并没有做特别的限制，哪一样的行业才是适合我们身心障碍朋友做，或者说他们有有能力来来经营起来的这个行业，我们都接受。
장애인들이 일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돕는 교육기관도 타이베이시에만 열두 곳에 이릅니다. 제가 방문한 미용교육협회에서는 마침 네일아트 교육이 한창이었는데요. 이곳에서 칠백 시간의 교육을 이수하면 협회가 지정한 미용실에 취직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장애인들의 교육에 필요한 자금은 모두 정부에서 지원해 준다고 하네요.
那如果就业的部分，我目前呢在小林发廊，台湾有两百多家，让他在那边好好的就业，只要他有一技之长。
교육생들은 배움의 기회를 통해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스스로 삶을 개척하는 방법을 터득해가고 있습니다.
比较属于那种比较不太爱讲话，后来在这个过程里面，我就慢慢慢慢的学习怎么跟同学互动，有认识到很多好朋友，未来就是可以有更多创造出自己很好的人生。
장애인들이 사회 구성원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사회. 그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작은 배려와 관심, 무엇보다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요?